골로새서 이 장 오늘의 성경 말씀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교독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내용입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와 한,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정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의 성경 본문 말씀은 어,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고 자유하십시오라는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무엇이 우리 삶을 움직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며 참으로 많은 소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가정의 일과 자녀 문제와 그리고 건강 걱정과 경제적 불안과 세상 흐름의 변화와 이러한 것들로 어, 우리가 많은 염려 가운데 이러한 현실의 파도 속에서 무엇이 내 삶을 움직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는 당시 혼합주의와 율법주의, 세상의 철학이 성도들을 미혹하던 때였습니다. 그는 단호히 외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이 말씀은 단지 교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의 방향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세워져야 한다는 명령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그분 안에서 참된 충만과 자유를 누리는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는 삶의 세 가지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합니다. 성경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육 절 칠 절 함께 합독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첫째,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아래서 행하라고 말하며 성도의 삶은 단지 예배의 참석이나 종교 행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리고 자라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뿌리를 내린다는 표현은 식물처럼 시간과 인내를 들여 깊이 자리 잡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신앙이 말씀과 기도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깊이 연결될 때 어떤 환경에도 흔들지 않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시편 일 편에 의인은, 의인은 어떻습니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이 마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잎이 청정하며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바빌론의 권력 앞에서도 매일 시간을 정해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뿌리내린 사람이 그 다니엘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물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이유는 환경이 험하기 때문이 아니라 뿌리가 얕기 때문인 것입니다. 신앙이 감정에만 머물고 바쁜 일상 속에 말씀과 기도가 사라지면 위기의 순간마다 방향을 잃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뿌리내린 신앙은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적용해 보겠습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는 하루를 견디는 힘이 아니라 삶을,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삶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뿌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것이에요. 둘째로, 세상의 철학보다 크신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팔 절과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어, 읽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헛된 속임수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시죠. 바울은 세상의 헛된, 세상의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눈에 보이는 조건과 사람의 말과 세상의 지혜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어떤 일을 할 때 아, 여기 가면은 조건이 더 좋고 아, 시간은 이렇게 정말 주일 예배, 그 주일 성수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아주 올인해야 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물질의 시험이 드는 것입니다. 아주 그 조건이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어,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가 좋아, 우리 믿는 신앙인들은 이 돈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돈보다 하나님이 먼저 우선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혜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주님에게, 예수님에게 표대를 향하여, 예수님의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충만하게 하리라. 이 주님은, 주님 한 분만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아무 염려 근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기도와 말씀을 붙들고, 예, 기도와 말씀으로, 예, 우리가 채워야 할 것은 기도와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에, 성경 말씀에 시바 여왕 아시죠? 시바 여왕은, 시바 여왕은 어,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감탄했지만, 여러분, 우리 그 시험할 때에 그 에브라임 지파가 이 발음을 잘 못한다고 하죠. 그죠? 십볼레 이거 발음을 해야 되는데 제대로 발음을 못해서 이렇게 걸려 넘어진 어, 그런 사건이 구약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시바 여왕은 스바 여왕이라고도 또 어, 말하면 되겠습니다. 스바 여왕으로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어, 감탄했지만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아시지 않았습니까? 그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바울이 책망하고 귀신을 내쫓은 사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건은 겉보기에 능력이 있어 보이지만 실상은 묶여있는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가르침과 경험은 일시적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거하신다. 그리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게 되었다. 바울이 선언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 삶에 세상의 소리를 귀를 기울이기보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충만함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셋째는 십자가는 우리의 죄와 정죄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곧 육의 몸을 그리스도와 함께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또 육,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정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단지 형벌이나 고난의 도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십자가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신 하나님의 승리의 도구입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던 정서를 지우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치 법원에서 우리의 유죄 판결이 찢어지고 무죄로 선언된 장면과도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현 사회에 대통령의 죄가 감해지고 죄가 없, 없이 되는 그러한 사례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것은 정당하지 못한, 어, 것입니다. 대통령이 지금 시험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죽음의 심판을 지나가게 했지 않습니까? 스가랴 삼 장에서는 여호수아 대제사장, 대제사장님이 더러운 옷을 입고 정죄당하지, 정죄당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옷을 벗기고 새 옷으로 입혀주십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고 그 백성들은 그 승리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렇듯 다윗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백성이 그 백성, 모든 백성이 승리에 참여함으로 동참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장면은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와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 승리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죄책감과 정죄감에 붙들려 살지 마십시오. 혹시 죄책감과 정죄감에 붙들려 있다면 거기서 예수님의 피로 보혈로 다 씻음받은 줄 믿으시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셨고 우리는 그 승리 안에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정죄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자유함과 평안 안에 살아가는 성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셋째, 세 번째 결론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흔들림 없는 삶을 위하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뿌리 내릴 때 어떤 바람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충만이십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정거를 치우고 정죄의 빈 문서를 찢어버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자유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영이십니다. 하나님의 성령님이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매일의 삶이 바쁘고 지치더라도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우리 안에 우리의 생각으로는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없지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 뿌리내리며 기도하며 간구하십시오. 감사와 기도로 주님 안에 머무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분주하고 불안할 때가 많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통해 다시 예수님 안에 뿌리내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철학이 아닌 말씀의 진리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전한 승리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평안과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어, 찬양 한 곡 부르시겠습니다. 찬양은 십자가를 질 수 있나?
화면은.
예.